누구도 몰랐던 제한구역 속 이야기, 베테랑들이 뽑은 키워드로 밝힌다. 오늘 가볼 제한구역은 하루에 오백 회 가까이 점프를 해야만 하는 곳이 있다? 근무 중 한 시간 사십 분의 수면 시간을 가진다는 수상한 이곳.
에? 와, 좋은데요?
거기에 커다란 봉으로 구멍까지?
음?
그것도 무려 천 번에 달한다는데
막 찔러요.
과연 오늘 만나볼 공장은 무엇을 생산하는 곳인 걸까요?
아무래도 매트리스가 사람이 쓰는 제품이다 보니까 좀 사람 손길이 <laughs> 많이 좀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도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 바로 침대, 매트리스입니다.
아.
인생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수면 공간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는 모르셨죠?
오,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봉인 해제 해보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만큼이나 이 국내산 매트리스가 한창 핫하답니다. 핫해. 도대체 어느 정도길래요?
일 년이면은 거의 한 팔만 장에서 십만 장 가까이 되고 있어요. 최근에 좀 매트리스를 좀 많이 바꾸시더라고요. <laughs>
올해로 삼십 년을 맞이했다는 이곳. 삼천 평에 달하는 이 넓은 공장이 필요한 이유는 매트리스 커버부터 스프링, 충전재까지 모든 것을 한 번에 생산하는 국내 몇 안 되는 공장 중 하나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곳은 천연 충전재를 사용하는 매트리스 공장으로 주목을 받고 있답니다.
음.
그 유명세에 힘입어 무려 연 매출 백억을 돌파했다는데 그 생산 비결을 베테랑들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매트리스라는 제품이 고가의 제품이기 때문에 좀 오랫동안 사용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매트리스 공장의 하루는 생산과 테스트입니다.
얍, 얍, 얍.
뭐죠?
마술사예요?
<laughs>
이곳의 베테랑들이 뽑은 첫 번째 키워드는요?
선생님, 근데 이런 것까지 준비를 이렇게 해야 돼요?
아, 이 정도는 해야죠. <laughs> 네네.
이 정도는 해야 된다고요?
첫 번째 봉인해제 키워드는 바로 스프링입니다.
아, 제일 중요하죠.
안쪽으로 돌아주세요.
와, 큰 차가 와요.
무게만 자그마치 오 톤.
와, 크다.
대형 트럭이 등장했는데요. 이 더운 날씨에 땡볕에서 대체 무얼 하시려는 거죠? 무슨 테스트를 하시려는 것 같은데 보아하니 우리 모두가 생각하고 있는 그 실험 맞나요?
에?
뭘 내리는 게 아니라?
지금 꺼짐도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꺼짐도?
네.
이름하여 매트리스 스프링 꺼짐도 테스트.
이십팔 센티미터입니다.
테스트 전 스프링 높이는 이십팔 센티미터.
톤이 좀
어?
오 톤 트럭에 안에 담긴 화물의 무게 이 톤을 합산해서 칠 톤의 무게가 준비됐습니다. 무려 코끼리 한 마리의 무게라는데요.
사람이 눕는 건데. <laughs>
올라가요.
육중한 무게를 자랑하며 사정없이 스프링을 밟는데요.
앞뒤로 눌러줘요.
어머머나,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후진도 하는데요.
어이, 천천히.
스프링이 과연 멀쩡할까요?
열 번을 한다고요?
칠 톤의 무게로 그렇게 장장 십 회를 왔다 갔다 해줍니다. 품질에 자신 있는 자, 트럭의 무게를 견뎌라! 과연 그 결과는요?
동일한가요? 네. 동일한가요? 동일한 게 이십칠 센티미터인 것 같아요.
와, 일 센티미터 차이구나.
테스트 후의 길이는 단 일 센티미터 줄어든 이십칠 센티미터.
거의 똑같아요.
한 팔만 번 정도 자고 나면 이제 이런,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 무게에 맞춰서 계속 한 겁니다.
팔만 번.
십 년.
매트리스를 십 년 사용할 경우 평균적으로 팔만 번 정도 움직인다는 통계가 있는데요.
와, 오래 쓰는군요.
그때까지 스프링이 처음과 큰 차이를 보이지 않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음.
꺼짐 현상 최소화를 위한 이곳에 특별한 노하우들이 있다는데, 그 노하우 첫 번째! 알루미늄과 아연을 사용한 알루마 합금 스프링입니다. 알루마 합금의 경우 복원력이 좋은 것이 특징이자 장점인데요. 주로 교량이나 선박 제조에 활용된답니다.
일반적으로 보통 한 육 회전 정도 스프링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팔 회전, 십 회전, 십이 회전, 십사 회전이 있는데 회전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욱더 부드럽게 잡아주면서 견고하게 받쳐주는 힘이 강해집니다.
회전수에 따라 성질이 달라 취향에 맞춰 사용하면 된다는데요.
음.
십 회전 스프링의 경우 받쳐주는 힘이 강한 것이 특징이고요. 십사 회전 스프링은 부드럽고 탄성이 좋아 복원력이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답니다.
각자의 장점이 있네요.
이십팔 센티미터 스프링이 약 이십 센티미터 포켓에 담겨 육백삼십팔 개 매트리스 뼈대가 된다는데요.
<laughs>
단순한 놀이가 아니다. 엄연한 테스트.
재밌겠다.
즐거워 보이는데요?
테스트가 상당히 직관적인데요? <laughs> 그래도 해봐야 돼요. 아, 이걸요?
아무리 뛰어들어도 끄떡없는 복원력 좋은 매트리스의 첫 번째 비결, 스프링이었습니다.
오.
앞으로 나올 키워드가 더욱더 궁금해지는데요. 어디선가 들리는 종소리와 함께 직원들이 일제히 한 곳으로 향한다?
종소리?
휴식 시간인가요?
자러 갑니다.
네?
자러.
낮잠 시간?
예?
호텔 같다.
아니, 근무 중 아닌가요? 진짜 주무시는데요?
데이터를 쌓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쉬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체험 데이터 수집 업무 중. 수면 업무 첫 번째 스텝. 포만감 가득한 식사는 기본이고요.
우와.
졸리게.
이후 마음에 드는 포근한 침구를 골라줍니다. 그리고 바로 매트리스에 쑥 들어가서
아, 포근하겠다.
꿀잠을 자줍니다.
오, 신기하다.
근무 중에 잠을 잘 수 있다니 세상에 이런 좋은 복지가 다 있네요.
복지와 일로 보자면 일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프로 수면러가 추천하는 매트리스 선택과 관리법.
예, 나에게 맞는 매트리스는 일단 누워보세요. 손을 피시고 허리에 한번 넣어보세요.
허리에 손을 넣어봤을 때 손이 잘 들어가지 않는다면 오케이.
아,
오.
거기에 몸이 쭉 펴져야 자신에게 맞는 매트리스랍니다.
딱 감싸주네요.
이어지는 매트리스 관리법인데요. 매트리스는 습기에 취약해 스팀 물걸레 청소는 금물이고요. 꼭 진공청소기를 이용해야 한답니다. 또한 매트리스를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육 개월이나 일 년 주기로 백팔십 도 회전시켜주는 것이 좋다는데 혹시 집에서 사용하는 매트리스가 양면이라면 앞뒤로도
오.
아,
뒤집어주세요.
꿀팁인데요?
저희 회사에 서른네 명의 직원이 있는데 그중에서 저만 합니다, 지금은. 해외도 몇 군데 없습니다. 제가 요거 때문에 먹고 삽니다.
꼬챙이잖아요.
베테랑의 밥줄이라는 이거!
바늘?
두 번째 키워드는 바늘입니다.
감이 안 잡히는데요?
제가 이걸 쓸 건데, 예, 이걸 쓰면 힘을 좀 써야 되거든요.
이거요?
그래서 좀 마이크를 좀 뺐으면 합니다. 지금부터 할 게 hand tufting입니다.
Hand tufting이요?
네네.
이 올록볼록한 것 보이시죠? Hand tufting이란 침대의 상징과도 같은 이 올록볼록함을 살려주는 작업이라는데요.
음.
바늘로 이걸 어떻게 만든다는 거죠? 장력이 강한 tufting string을 오십 센티미터 tufting 바늘에 끼워서 사용한다는데요. 봐도 봐도 신기한 물건이니 대형 바늘에 어떻게 끼워 쓰냐면
일자로 이제 집어넣는 거죠. 저만 할 수 있어요. <laughs>
백문이 불여일견! 한번 가까이서 살펴보겠습니다. 커다란 바늘에 실을 걸어 거침없이 매트리스로 찔러 넣는 진격의 베테랑.
오.
군데군데를 스트링으로 고정해 표면을 풍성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어,
이 hand tufting 기술은 미학적인 효과를 낼 뿐만 아니라 압축률을 높여 매트리스의 내구성을 높이는 작업이랍니다.
어.
약간 뜨개질 같기도 하고.
이렇게 바늘로 찔러 반대편으로 실을 보내면 반대쪽에서 매듭을 지어주는 것으로 마무리해줍니다.
오. 야, 수작업이에요.
이쯤에서 드는 한 가지 의문이 있는데요. 이거 기계로 하면 안 되는 건가요?
그러게요.
이게 뭔지 아세요?
오,
밧줄이요.
좀 무서운데요, 이거?
이게 유럽에서 온 말총입니다.
머리카락. 아.
말총?
말꼬리 털을 꼬아서 만든 겁니다. 천연 소재, 천연 소재 같은 경우는 접착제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말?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한 땀 한 땀 tufting으로 이걸 다 잡아주고 있습니다.
어.
가장 밑바닥은 천연 스프링 역할을 하기로 유명하다는 말총을 깔아주고요. 보온력과 부드러움을 책임지는 양털과 알파카 털을 그 위에 차례로 올려줍니다.
아, 이게 다 들어가요?
마지막으로 통기성이 우수하다는 유칼립투스 섬유까지 올려주는데요. 이 천연 소재들은 접착제를 사용할 경우 엉키는 것은 물론 녹아버리기 때문에 사용하기에 굉장히 까다로운 소재랍니다.
음.
그래서 힘이 들더라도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고도 레이어링이 가능한 hand tufting 기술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데요.
아. 와, 신기하네요.
Hand tufting 기술을 통해 여러 겹의 소재가 하나로 단단하게 연결된 것이 보이시나요?
아, 이렇게.
한 개의 매트리스당 이십 분의 시간 동안 무려 서른여섯 번의 tufting 작업을 해줘야 한다는데 때문에 하루에 삼십 개 이상은 생산이 불가하답니다.
아, 이거 한번 할 때마다 아, 이 킬로그램씩 빠져 진짜. <laughs> 힘들어 진짜.
땀을.
지금 보세요, 배가 하나도 없잖아요.
네. <laughs>
건강함과 미학을 한 번에 사로잡은 두 번째 봉인해제 키워드, 바늘 확인이요.
매출 기준으로 한 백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국내에도 우선 판매를 하고 있지만 중국 쪽에도 지금 수출을 하고 있거든요.
국내에서 생산되는 매트리스가 세계에서도 주목받고 있다는데 그 이유는 바로 수작업 때문이라고 합니다. 나날이 오르는 인기에 힘입어 동시에 사용하는 실의 수만 무려 스물여섯 개. 한 달 실 사용량만 해도 백육십 킬로그램에 달한다는데요. 거기에 야무진 손끝에서 탄생하는 완벽한 마무리 재봉까지. 출하되기 전 라돈 측정과 악취 검사까지 꼼꼼하게 맞춰주고 나면 세계가 주목할 수밖에 없겠죠?
제 꿈은 모두 다 잘 자는 겁니다. <laughs>
꿀잠.
몸과 마음이 편안한 건강한 숙면을 위해 매일 구슬땀을 흘리는 베테랑들의 아름다운 열정이 돋보이는 공장이었습니다.
<laughs> 누워서.
천연 충전재 매트리스 공장 봉인 해제 완료!